파주시민 제안에 이대통령의 역발상.
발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파주 시민, 지금 가시적으로 우리가 경기 북부 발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뭘 하신다고 하는데 정말 가장 1단계로 필요한 게 있습니다. 분단을 상징하는 것이 철조망인데요. 그 철조망을 없앰으로 인해서 정말 주변의 많은 그 시민들이 그 규제 효과를, 규제 철폐 효과를 바로 누릴 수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. 그 지역이 그 통일대교 그 상류 지역으로 임진강의 그 철조망은 사실 현재 군이 경계도 쓰지 않고 불필요하게 쳐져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철조망을 당장 이전하든지 철거하든지 해서 그 시민들에게 그 임진강을 돌려주고 그 다음에 그 시민들이 임진강을 느끼고 같이 활용하도록 한다면 규제 철폐의 효과를 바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아까 우리 장관님 말씀하신 것 중에 이 용치, 낙석, 용치라고 하는 게
용이빨을 얘기합니다.
그 도로에다 이렇게 아주 폭파하면 톡 떨어지게 만들어서 요새 그거 필요 있어요?
용이빨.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걸 지금 철거를 하고, 예, 예.
네, 철거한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요런 거 등 불필요한 군 방호벽 철거 및 대체 시설 설치 방안 수립 뭐 이런 얘기 하셨는데 아마 경기도에서는 해안가 또는 강가 철조망 생각은 안 했던 것 같네요.
네, 예.
그래도 혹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임진강변 가까이 굳이 필요하냐 강도 있는데 그 말이죠. 그것도 일리 있는 말인데 한번 검토 한번 해보시죠. 그것도.
네, 지금 뭐 여러 가지 북한 상황을 고려해서 적절히 뭐 개선할 수 있는 점은 개선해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북한이 철조망 자기들이 삼중 철조망 열심히 치고 있으면 우리는 없어도 되잖아요. <laughs> 어쨌든 그것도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 네.